안녕하십니까. 헛방날린 사주상담 이야기 77번째 시간. 오늘은 사주의 학문성이 좋아 공부도 잘하고 좋은 직업을 갖는다고 했다가 헛방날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헛방 이야기는 제게 상담 오셨던 분 사연입니다. 먼저 어떤 내용인지 들어보시고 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중년 여자분께서 전화로 상담해 하라 하시고 정해진 시간에 상담을 오셨습니다. 상담 오신 주제를 여쭈니 갑자기 이사를 하게 되어 이사 날짜를 잡으러 오셨다고 하십니다. 저는 그분에게 좋은 날을 잡아드리고 상담을 마치려는데 그분께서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죄송하지만 제 사주에 의문이 있어 하나만 더 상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잘 보는 곳이라고 해 사주 상담을 했는데 제 사주가 관인상생이 잘된 사주라 학문성이 있는 사주이고 또 이런 학문성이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직업성이 좋아서 교직이나 공직 등에 잘 맞고 그런 곳에 직업을 둘 수 있는 사주라고 했습니다. 그 후 몇 군데를 더 다녀봤는데 모두 학문성이 좋은 사주라고 하면서 그 학문성으로 좋은 직업도 가진다고 했습니다. 저도 사주 공부를 좀 했는데 왜 그러냐고 들어보니 일간인 경금이 재성인 큰 나무를 뽀개 주어 관성인 작은 불 오화에 던져주니 불이 잘 타면서 인성인 흙에게 던져주어 흙은 다시 일간을 생해주는 구조이니 관인상생이 잘 되는 사주라고 하더군요. 저도 그렇게 수긍을 했는데 선생님도 그렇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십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사모님, 이 사주는 글자만 관인상생이라 학문빨이 없는 사주입니다. 그리고 운기도 보탬이 되지 않고요. 라고 말씀드린 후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리니 그분께서 고개를 끄덕이면서 말씀하십니다. 맞습니다, 선생님. 저는 학교 다닐 때 공부를 못했고 직업도 빈번한 직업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 사주가 분명 관인상생 사주이면 공부를 잘해야 하고 공부빨로 좋은 직업을 가져야 하는데 의문이 들어서 선생님께 상담을 드렸는데 확실히 알고 합니다. 라고 하십니다. 자, 그럼 이분 사주가 어떤 사주길래 이런 착오가 있었는지 여러분과 같이 사주를 풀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오늘 여러분과 같이 풀어볼 헛방 사주가 되겠네요. 임인년 계축월 경오일 무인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죠. 자, 이분이 다른 데서 상담을 했는데 본인이 관인상생이 잘 돼가지고 학문방을 들고 그 학문성으로 인해서 직업도 좋게 가진다고 그랬는데, 저는 이거는 관인상생이 안 되는 사주고 직업발도 없는 사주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다는 얘기죠. 어떻게 착오가 있는지 사주 형국을 파악해봐야 알겠죠. 먼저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간이 내 편부터 알아볼까요? 일간이 내 편인 오행이 세력이 많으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면 내 힘을 빼가는 상대편 오행이 세력이 많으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일간이 경금 큰 쇠로 태어났네요. 큰 쇠의 내 편은 비겁인 같은 쇠나 아니면 쇠를 생해주는 흙이 내 편이 되겠네요. 먼저 비겁인 쇠를 찾아볼까요? 쇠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축토 지장간에 신금이 암장되어 있습니다. 작은 쇠죠. 다음에 나를 생해주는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월지의 축토 작은 흙, 그 다음에 시간에 무토 큰 흙, 광활한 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임목안에 무토, 일지 오화안에 기토, 그 다음에 시지 임목안에 무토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와 있는 거는 축토, 무토, 큰 흙, 작은 흙이 있네요. 뿐이네요. 나머지는 지장간에 가 있고, 그러면 내 세력이 너무 세력이 약하죠. 그러면 사주가 약해질 가능성이 많은 사주가 됐습니다. 자, 상대편 세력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상대편은 뭔가요? 내 힘을 빼간 오행이니까 식상, 재성, 그 다음에 관성이 상대편이 되겠네요. 내 힘을 빼가니까 식상은 쇠가 생해준 오행이니까 물이 되겠고, 재성은 쇠가 그거해준 오행이니까 나무, 관성은 불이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연간의 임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이 있네요. 그 다음에 월간의 계수 작은 물이 있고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축중에 계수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재성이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연지에 임목이 있고 시지에 임목이 큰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도 없고요. 자, 다음에 불을 찾아볼까요? 관성인 불은 일지에 오와 작은 촛불이 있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임목 지장간의 병화, 그 다음에 시지 임목 지장간의 병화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대편은 임수, 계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과 작은 물이 합쳐진 물기운, 그 다음에 임목, 임목, 큰 나무, 그 다음에 오화, 작은 촛불 해가지고 상대편의 세력이 상당하죠. 이러면 내 편이라고는 축토하고 무토뿐이라 사주가 약해진 약사주가 되겠네요.
약한 사주가 됐죠. 자, 그러면 약한 사주면은 나한테 힘을 주는 오행이 용신이 되겠죠. 어떤 게 용신이 되나요? 바로 무토 큰 흙이 나한테 힘을 보태주는 용신이 되겠네요. 자, 희신 운에서 들어오는 어떤 운이 들어오면 좋을까요? 불이죠. 불이 들어오게 되면 흙을 생하면서 화생토 토생금으로 일간에게 힘을 주고, 그 다음에 인목들이 불이 들어오게 되면 목생화까지 해주기 때문에 불이 힘을 받아서 흙을 생해주고 흙은 나를 생해주는 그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불이 들어오면 사주에 좋겠습니다. 자, 그런 사주가 됐는데요. 이 사주가 관인상생이 돼 있어서 좋은 사주라고 했는데, 다른 데서 볼 때는 어떻게 설명을 했냐면, 관이 어디가 있죠? 여기 오화가 있죠. 일제. 그 다음에 월지에 축토가 있고 시간에 무토가 있어서 이 오화가 축토한테 생겨주고 축토는 경금에게 생겨주는 관인상생이 돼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 관인상생이 되려면 이 불이 살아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근데 이 불이 인목 있죠? 인목 보이신가요? 인목이 큰 나무라 이 작은 촛불에 던져주면 목다하식이 된다는 얘기예요. 목다하식. 그래서 이 불이 자칫하면 죽게 생겼는데 다른 데서 보는 것은 이 경금이 큰 쇠가 이 인목을 금극목 해가지고 장작으로 뽀개주니까 오화한테 던져주고, 그러면 장작이 되니까 큰 나무일 때는 안 타지만은 장작이 됐을 때는 오화한테 던져주면 잘 탄다는 얘기죠. 잘 탄 관성이 인성은 축토를 생하고 축토가 나를 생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관인상생이 잘된 사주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서 관인상생이 잘된 사주라고 설명을 했다는 얘기죠. 이 경금이 인목을 뽀개준 게 키포인트가 되겠죠. 그런가요? 저는 아니다고 그랬죠. 자, 경금이 하는 일이 뭔가요? 쇠가 하는 일은 물을 생하던가 아니면 나무를 극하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생과 극이 같아 있으면 생이 우선이라는 얘기예요. 그죠? 이 경금은 인목을 극하기보다 이 물이 있기 때문에 물을 생한다는 얘기예요. 임수하고 계수가 합쳐지니 큰 물이 되니 큰 쇠가 금생수를 하느라 인목을 뽀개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이 금생수를 받은 물기운도 강해지고 이 쇠가 뽀개지지 못하니까 인목, 이 큰 나무는 그 고스란히 인목에 던져주니까 목다식으로 해가지고 이 불이 꺼져버리네요. 그죠? 목다식이 나무의 생수도 못 받으니까 꺼지고 목다식으로 꺼지고 이 물들이 쏟아져 내리니까 오화를 꺼트리는 그런 구조가 되다 보니까 이 오화는 꺼져버렸다는 얘기예요. 무늬만 있고 모양새만 있다는 얘기죠. 목다식으로 꺼지고 물기운에 꺼지고. 그래서 이 사주는 글자로만 관인상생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죠? 화생토 토생금으로.
그런데 실은 이 오화가 꺼져 있기 때문에 관인상생이 되지 않은 그런 구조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운 흐름을 보자고요. 학생 때 공부할 때 보면은 임자, 신해 이렇게 물기운이 가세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불을 더더욱 소멸시켜 버리니까 운기에서도 공부발을 세우지 못해서 이 사주는 관인상생이 되지 않고 학문발이 없는 그런 사주라고 제가 단호하게 얘기했다는 얘기죠. 제가 이 사주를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사주를 보면은 예를 들어서 1번 오행의 개수로만 사주를 푼다든가 또 아니면 글자만 보고 사주를 푼다든가, 이 사주는 글자로만 보면은 화생토 토생금을 해서 분명히 관인상생이 되는 사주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이 오화가 목다식이나 이 물기운에 죽었다는 것을 오행의 질을 제대로 보지 않고 통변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관인상생이 돼서 학문발이 좋습니다. 하지만은 결국은 헛방을 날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주를 풀 때는 반드시 오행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 오행의 질을 제대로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사주는 목다식으로 꺼진 불기운이 그 다음에 물기운으로 인한 오화가 꺼진 불이다 보니 관인상생이, 관이 죽어버리기 때문에 관인상생이 안 되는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학문발이 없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선생님, 관이 없고 인성만 발달해도 공부가 되지 않나요? 물론 그렇기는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관이라는 거는 직업을 뜻한다는 얘기예요. 직업. 근데 학교 다닐 때 학생 때 직업이 뭐죠? 직업이 제대로 쓰려면 바로 학생 때 직업은 공부란 얘기예요. 이 직업이 똑바로 서야 바로 학문도 제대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인성이 아주 발달된 사주도 좋지만은 이렇게 관인상생이 돼 있는 사주가 학생 때 학생의 직업이 공부가 제대로 쓰기 때문에 공부발이 좋은 사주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러한 사주를 제가 가져온 이유가 바로 글자로만 보지 말고 오행의 질을 잘 보라는 의미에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상대편 딴 데서 봤을 때 이렇게 관인상생 학문발 되고 그 다음에 식상 발달하다 보니까 뭐 교직이라든가 가르치는 일이라든가 또 관인상생 학문으로 공무원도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지만 이 관이 소멸되는 바람에 관이 직업발이 제대로 안 쓰니까 학문발이 안 쓰고 학문발이 안 쓰니까 직업발도 안 쓴 그런 상황에 이르렀다는 얘기죠. 아셨죠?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